몇 페이지 쳤냐, 주행을 몇 킬로 했냐, 운전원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사 번 체크리스트, 이게 사실표지법입니다. 사실표지법. 그런데 중요 사건을 평정하는 기록, 이거는 중요 사건 기록법이에요. 중요 사건 기록법. 자, 오 번 볼게요. 다면평가 옳은 거. 여러시 우리나라 다면평가는 감독자 위에서도 하고 옆에서도 하고 아래에서도 하고 밖에서도 하는 그런 개념. 네 개, 네 방향. 감독자, 동료, 부하, 그리고 민원인. 민원인까지 삼백육십 도 전방위 평정을 한 겁니다. 일 번, 이 번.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수 있겠죠. 삼 번. 그게 맞겠습니다. 시민 중심의 충성. 그러니까 자기를 평가하는 감독자 평정은 자기를 평정하는 요 사람한테만 충성을 다 바치면 돼요. 충성심의 왜곡이에요. 이거는 충성심의 방향을 다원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사 번 계층제 문화가 강하면 적용이 좀 힘들어요. 아랫사람 윗사람을 평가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계층제 문화가 강한 조직은 감독자 평정을 해야 되고, 유기적 구조, 탈관료제에서는 주로 다면평정이 적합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계적 구조가 있고 유기적 구조가 있고, 기계적 구조는 감독자 평정, 요거는 다면 평정. 네, 이거는 리더십도 거래적 리더십, 요거는 변혁적 리더십이 적합해요. 그러니까 요 세 개는 서로 연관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연관을 우리가 함부로 시키면 안 되지만 요거는 좀 연관을 시켜야 돼요. 기계적 구조, 감독자 평정, 거래형 리더십. 요거는 평정 기법이고요. 이거는 리더십의 종류. 요거는 다면 평정, 변혁적 리더십. 육 번 다면평가 장점 틀린 거 일 번 평정의 객관성. 이 번 안 되죠. 소신을 잃게 되죠. 부하들이 나를 평정하는데 어떻게 야근을 시키고 막 하겠어요. 못하는 거죠. 삼 번 원활한 인간관계를 증진시키려는 동기. 그러니까 소통을 하고 서로 팀워크를 짜서 협업을 해야지 이제 좋은 평정을 받으니까, 개인별로 막 이렇게 할당해서 분업구조로 돼 있는 그런 구조에는 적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고 사 번이 맞는 거죠. 이 번이 틀린 거죠. 칠 번 다면평정. 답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요 감독자 평정이 적용되는 기계적 구조는 주로 분업에 의존하잖아요. 분업. 여기는 협업에 의존하고. 그러니까 요, 요런 관계는 조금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의 팀워크라든지 삼 번 이게 틀렸죠. 삼백육십 도 전방위.
뭐 상관은 배제한다 이것도 틀려요. 상관도 포함됩니다. 한 열일곱에서 열다섯 명 정도 온라인 평정단을 구성해서 익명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누가 평정하는지 모르는, 그걸 알면은 안 되잖아요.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좀 잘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온라인 익명평가입니다. 자, 다음 쪽에 팔 번. 옳지 않은 것은 개인 성과 중심의 조직 개편이 아니에요. 협업이나 팀워크이기 때문에요. 개인별로 성과를 평가하는 거, 그거 아닌. 이 번 다면평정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는데 한 십 년 하다가 이천십 년에 사실상 중단됐죠. 이명박 때. 왜냐하면 부하들의 눈치를 보고 국장들이 소신을 잃고 하니까 그 보고를 받고 그거 그만두세요. 폐지하세요. 이렇게 해서 폐지하세요. 허스키 목소리. <laughs> 이명박 때. 그거 폐지하세요. <laughs> 폐지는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좀 문제점을 좀 보안. 그래서 하기는 하되 승진이나 금평에는 반영이 안 되고 역량개발, 교육훈련, 능력발전에 참고로만 합니다. 참고만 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는 거예요. 참고. 하긴 하는데 참고. 승진이나 금평에는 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삼 번. 그게 맞는 말이에요. 현재는 참고자료로 활용한다. 사 번. 인기투표로 맞죠. 이런 문제점. 포퓰, 포퓰리즘. 자, 구 번 보겠습니다. 가장 옳지 않은 거. 일 번. 합의를 통해서 아닙니다. 서로 온라인 평가단도 누가 지금 내가 누구를 누구누구랑 같이 평가한다 이걸 모르도록 해요. 왜냐면 안 그러면 담합을 하잖아요. 이게 본인도 누가 나를 평가하는지 모르지만 평가하는 사람들도 누가 누가 저 사람을 지금 함께 평가하는지를 모르도록 온라인 익명 평가예요. 그러니까 합의를 통해 이게 틀린 거예요. 참여와 합의 이게 틀린 거예요. 격리시킨 채 마치 델파이 기법처럼 하는 거예요. 델파이처럼. 일 번이 틀리네요. 자, 이 번, 삼 번, 사 번 다 맞죠? 십 번 옳지 않은 거. 일 번입니다. 민원인도 평정합니다. 자, 십일 번. 자, 창의적이고 성실하다는 걸 이유로 창의적이고 청렴하다는 평정을 했다면 어떤 노력이냐? 자, 우리가 도표식 척도법에 인사혁신처가 권고하는 서식을 보면 제가 그래서 기본 수업 때 도표식 척도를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실적, 능력, 그 다음에 태도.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실적을 보면 작업의 양, 질, 뭐 적시성 이런. 능력에 보면 뭐 기획 능력, 창의력, 창의력. 태도가 근면 성실, 그 다음에 청렴. 그러면 성실 옆에 창의력이 있고 성실 옆에 청렴이 있어가지고 얘들이 흔히 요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성실하면 청렴할 거다. 성실하면 창의력이 있을 것입니다. 요게 바로 연쇄 효과입니다. 연쇄. 그런데 멀리 있는 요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